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샤넬입니다. 오늘은, 오늘 영상은, 네, 어, 그, 그, 버, 슈크림님하고 같이 만든 액괴를 소개할 건데요. 제가 그때 액괴를 처음 만드는 거라서, 그래서 그, 그, 그 슈크림님이 네, 많이 도와주셨지만, 네, 그, 이 액괴를 만드는 과정은, 네, 샤넬, 슈티비, 아니, 슈티비 크림이라고 검색하시면, 아닌가? 아, 크림티비 슈, 아니, 네, 지금 옆, 옆에, 네, 주인, 크림티비 슈님이, 슈크림님이 있어가지고, 네, 어쨌든, 그래서 저한테 선물로 주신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슈크림님 집이고요. 크림티비 슈라고 치면, 네, 이 액괴를 만든 과정이 나오, 나옵니다. 한번 이번 영상은 이걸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 네, 정말 제, 저는 이걸 신기해, 신기해서 엄청. 근데 제 액괴를 처음 만들다 보니까, 처음 만들다 보니까 과정이 너무 신기했고, 네, 액, 처음에 액체였는데 또 이렇게 된 게, 네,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어, 한번 내용물을 꺼내볼게요. 이게 아직 이제, 이제, 이제 만든, 이제 다 만든 거라서, 네, 만든 지 삼십 분도 되지 않아서, 그래서 아직 끈적끈적한 게 있죠. 그, 그 업그레이드도 시켜줬어요. 네, 이렇게 손에 묻지 않는데. 그래서 저는 액괴 손이 이제 돼야죠. 노력은 접니다. 노력, 노력해야 하는 건 이제 접니다. 노력해야 합니다. 저는 이제. 어쨌든 이 액괴가 이제 순식간에 퍼지는데요. 오, 오, 손에 붙어요. 네, 아직은, 아직 그 시간이 지나면 안 붙은 것 같네요. 네. 여기 그래서 이렇게, 네, 제, 제가 액괴손이 아니어가지고 좀 많이 묻긴 해요. 어, 그래서요. 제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액괴손이 되기 위해서. 액괴를 많이 만지기로 하고 그럴게요. 이건 저의 최고의 장난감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최고의 장난감. 네, 그래서 그 저 제 채널에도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또 크림티비 슈라고 치면 검색하면 나오는 슈크림님의 채널에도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영상 보고 좋아요, 네, 좋아요를 엄청나게 해주시면, 네, 좋겠습니다. 안녕.